이 산불 난리도요, 진작에 조기에 다 잡을 수 있었지만 예산이 없어 돈이 없어 못 움직였습니다. 누구 탓을 해야 될까요? 생각이 있고 머리에 뇌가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거란 얘기야. 그 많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내 조상님들 성묘 때문에 제를 지내려고 거길 찾아갔다는 것 자체가 실무조사하거나 전수조사하잖아. 나올 수가 없는 얘기인 거야. 심증은 있지.
네.
하지만 물증은 없다는 거지.
어,
여러분들도 다 아시잖아요?
음, 음.
심증은 있으시잖아. 근데 물증이 없다라는 거야. 불은 밝혀낼 수가 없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울신당 당주 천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 좀 무거운 좀 주제를 가져와 봤는데, 이번에 대한민국의 큰 산불 때문에 많은 분들이 상처 입고 많은 분들이 피해를 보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산불에 대한 얘기를 좀 먼저 여쭤보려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산불 피해로다가 희생이 되신 고인분들 삼가 명복을 빕니다. 이제 얘기를 드리면 천무 4년 전 영상에 머지않아 대한민국에 불납니다라는 아마 썸네일이 있을 거야.
네.
아마 그런 썸네일인가 아마 있을 거야.
음,
그런 썸네일에 4년 전에도 앞으로 대한민국은 이런 불로 다 인해서 피해가 많을 거라는 얘기를 4년 전에 미리 예언을 해서 했거든.
네.
그때 당시 난리 났었지.
음,
산불이야 그냥 일어나는 일인데 라고 그 막 지금도 그 영상의 댓글도 보면 말도 안 되는 댓글도 많거든.
음, 네.
앞으로 대한민국에는 그렇게 큰 불이 일어날 거라고 4년 전에 미리 얘기를 했어.
음,
근데 이게 정말 자연재해적으로다가 천재지변으로다가 일어난 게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지금 요번에 일어난 수십 군데 산불은 물론 몇 개는 사람이 실수로다가 일어난 불일 수도 있지만 나머지는 인위적으로 다 인간이 만들어낸 화재다.
음, 음, 음,
이거는 화마다.
어, 예.
저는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
아, 선생님,
어떻게 동시다발로 다 일어날 수가 있냐는 얘기야. 맞지?
네.
대한민국 사람들이 뭐를 많이 믿어? 하늘의 하느님 아버지.
음,
크리스찬들이 더 많은 나라야. 그리고 어느 때가 되면 제사 안 지내려고 다 종교를 귀화하고 종교로 다 바꿔.
음,
근데 무슨 언제부터 조상들 그렇게 많이 위해하고선 저기 했다고 때도 아닌데 성묘들을 가고 때도 아닌데 가갖고서는 한식을 지내고 때도 아닌데 청명을 지내고 맞잖아.
음, 음, 네.
말도 안 되는 얘기라는 거야. 그리고 한날 한시에 동시다발로다가 그 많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내 조상님들 성묘 때문에 제를 지내려고 거길 찾아갔다는 것 자체가 실무조사하거나 전수조사하잖아.
음, 네. 음,
나올 수가 없는 얘기인 거야 지금.
음, 선생님이 또 대한민국 산을 되게 기도를 많이 다니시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도 혹시 느끼세요? 산, 네.
그럼 대한민국만 다니는 게 아니라 세계 각국 나라 갈 수 있는 나라는 다 다녀.
음,
그러면 산에도 기운이라는 게 있어.
음,
그지? 이 기운 속에 아, 어느 지역에 어느 산에는 요번에 안 좋구나, 아니면 어느 지역에 어느 산에는 기운이 좋구나를 다 아는데, 지금까지 천무가 기도를 다니면서 방화라고 표현을 해야 되겠다.
음, 음, 음,
이건 방화니까.
음,
산불의 피해를 입는 산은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인간이 만들어낸 거고 조작이 된 거라는 얘기인 거야. 이게 조작질이고 조직적으로다가 만들어 놓은 일이라는 거야, 지금.
어, 예,
근데 이거를 과연 누가 했을까?
음,
심증은 있지.
네,
하지만 물증은 없다는 거지.
어,
여러분들도 다 아시잖아요?
음, 음,
심증은 있으시잖아. 근데 물증이 없다라는 거야. 불은 밝혀낼 수가 없어.
저도 좀 의문이긴 했어요. 그, 한 30 몇 곳이 되는 그곳에서 동시에 일어났다는 것도 좀 이해가 안 가고, 또 그게 어찌 보면 그 이재명 딱 그 판결 직전에 갑자기 일어났다는 것도 너무 말이 안 되고,
내가 이걸 또 무당이니까 오방기로다가 또 한번 받아볼게.
예,
이게 진짜 인간들이 조상을 위해서 지내면서 산불이 난 건지, 아니면 인간이 만들어내온 조직적인 형태였던 건지. 인간이 만들어냈답니다.
음,
이 파란기는요, 지금 뭐냐, 어느 단체에서, 단체라고 표현을 해야 되겠다.
음,
어느 단체에서 인위적으로다가 만들어낸 거랍니다.
어,
하얀색 끼는 천신입니다.
음,
천신에서 만들어 놓은 일이 아니라 자연적으로다가 우발적으로 다 난 일이 아니랍니다.
음,
무당은 기도를 해서 영적으로다가 알려드리는 건데, 영적인 거는 증명을 할 수가 없어.
음, 음,
그리고 영적인 게 아니더라도 모든 조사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증명이 안 되고 우야무야로 또 없어진다.
음,
결론은 그렇다. 지금. 그리고 뭐에 지금 초점들을 두고 있냐. 제 복구에만 초점을 두고 있잖아.
네,
그지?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언론 방송에서 이재민 돕기에만 초점을 두고 있거든.
음,
물론 이재민 도와야 되는 거 맞아. 하지만 그 이재가 나기 전의 상황을 놓고 봤었을 때 우리가 범인을 잡고 원인을 찾는 게 중요한 건데, 원인과 범인은 안 찾아.
음,
안 찾고 벌어놓은 상황만 가지고 계속 언론 플레이가 들어가.
음, 음,
그럼 그 죄를 누구한테 묻겠어? 나라님한테 또 묻겠지.
어, 네,
맞지? 뒤집어 씌우려고. 이게 인간이 만들어 놓은 재앙이라는 거야. 이거는 인간의 재앙인 거지 자연 친화적으로다가 일어난 발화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셔.
음, 음, 알겠습니다.
또 그 이재민 분들 중에서도 좀 그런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이게 국회의원들이 와서 사진만 찍고 간다. 오히려 그게 더 방해가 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이런 거 보면 참 문제가 많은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왜냐면 거기에서 가서 나는 이렇게 현장에 가서 국민을 위해서 저는 움직였습니다라는 포토샵 인증샷들인 거지 진짜 국민을 위했잖아.
음, 음,
그리고 이제 이 얘기는 좀 해드려야 되겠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나중에 김 PD야 그 예산 삭감한 것 중에 그 저거 우리 그거 좀 옆에다가 그 띄워드려.
네.
여러분, 우리가 예산 삭감을 어디에서 지금 했나요? 작년에 올 한해 들어오는 예산 삭감을 민주당에서 삭감을 했습니다.
음,
정확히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재난 예비비라는 게 있어. 예산이라는 게.
음,
근데 작년까지만 해도 4조 8천억이었었어.
음,
근데 민주당에서 뭐를 삭감을 했어? 반, 2조 4천억을 삭감을 했잖아. 원래는 불도 빨리 진압을 해갖고 다 잡을 수 있었던 거였거든?
네.
못 잡은 거야. 왜? 예산이 없으니까. 돈이 없으니까. 헬기가 10대 떠야 되는데 3대밖에 못 뜨는 상황인 거야. 왜?
음,
안 되니까. 여러분들 심각합니다. 예산 삭감이 조목조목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이게 민주당에서 다 저질러 놓은 일입니다.
음,
다수당에서 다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게 나라가 잘못된 게 아니라 민주당에서 만들어놨기 때문에 요번 불난리, 이 산불 난리도요. 진작에 조기에 다 잡을 수 있었지만 예산이 없어 돈이 없어 못 움직였습니다.
음,
누구 탓을 해야 될까요? 생각이 있고 머리에 뇌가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거란 얘기야.
음,
지금. 근데 그거는 했더라. 알지? 우리나라에 지금 재난 상황이 됐잖아.
네.
그제? 알만한 나라들은 다 알 거 아니야.
음,
전 세계 각국 나라에서 이렇게 재난이 왔었을 때 도와주는 나라는 어디? 미국밖에 없어.
어,
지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중국, 북한 단 10원 한 장, 인력 지원 한 명 아무것도 보조 안 해주고 지원 안 해줘.
음, 음,
근데 미국만 해주더라? 지금 이건 뭔 얘기겠니? 어? 이래서 반미가 아니라 친미해야 된다는 얘기고 친중이 아니라 반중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어? 우리가 이렇게 우호적으로다가 중국하고 갈라고 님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중국 그렇게 좋아하고 물고 빠는 나라가 우리한테 이렇게 어려움이 닥쳤는데 그럼 걔네들은 왜 지원 안 해준다니?
음,
10원이라도 지원해줘야지 중국에서. 왜 안 하겠어? 지들끼리 다 만들어 놓은 일이라는 거야 지금.
어,
어? 단 심증은 다 있지만 물증적인 걸로다가 밝히지 못한다는 것 뿐인 거야.
음,
상황 봐도 알지 않아? 원래 불낸 놈이니까 내가 잡힐까봐 어? 지금 뭐 하고 있어? 시크릿. 시크릿이 비밀이라잖니.
음, 네.
영어로 시크릿이. 그지? 주둥아리 시크릿 하고 있단다 지금.
음,
어?
어찌됐든 간에 빨리 복구가 되기를 바래. 천무도.
네네네.
일러주신 대로만 신에서 공수 받은 대로다가만 기도한 대로다가만 일러드리는 거야 지금.
네. 음,
그러니까 여러분 어쨌든 그 산불 피해 현장에 도움을 주실 분들은 같이 가서 인력 도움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재능 기부, 인력 기부, 그리고 이제 십시일반 금전적인 기부들 많이 해주시고요.
음, 음, 음,
나도 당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남이 아니라 나한테도 일어날 수 있었던 화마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같은 아픔과 고통을 갖고 있으니까 빨리 해결되기를 천무도 물심양면으로 돕겠습니다.
음.
오늘도 천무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집안이 편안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